존경하는 박병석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성남 대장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대장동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육 년 전에 이곳 원주민들은 땅값의 절반 혹은 이하의 가격으로 자신의 터전을 내줘야 했습니다. 사실상 반강제 수용 절차를 밟았죠. 이주 택지마저 조성 원가가 아닌 비싼 감정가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원주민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떠나야 했던 대장동엔 최근 분양 돈벼락이 다시 쏟아졌습니다. 화천대유는 천화동인과 함께 사천억 원 배당에 더해서 분양 이익까지 칠천억 원을 얻어갈 거라고 합니다. 공공이라는 미명하에 원주민들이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외지인이 수천억 돈반석에 앉은 겁니다. 국민들은 묻습니다. 이 전대미문의 부당한 로또판은 누가 깔았습니까? 지분 칠 퍼센트, 일곱 명의 십일만 퍼센트 배당. 민주당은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합니다. 저는 zero risk, ultra super return이라 답해드리고 싶습니다. 삼 대 리스크, 인허가, 토지 수용, 성남시가 보증했습니다. 사업성에 대해서도 공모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는 탁월한 입지로 사업성이 양호하다는 연구 용역 결과를 냈습니다. 당시 이재명 시장이 사인한 그 출자 보고서에 담긴 내용입니다. 행정사에 남을 공익환수 사업이라고 답합니다. 그럴까요? 계약을 보면 성남도시개발공사 이익에 캡을 씌워서 민간의 무한대의 수익을 보장했습니다. 확정 이익 이후에 발생할 초과 수익은 지분에 비례해서 민간과 배당을 나누는 방식을 취해야 하지만 그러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공공인 주인이 차린 잔치상을 손님인 민간이 싹쓸이해 간 겁니다. 이걸 민주당은 단군 이래 최대의 치적이자 롤모델로 삼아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백서로 남겨서 청사에 길이길이 남겨야죠. 그렇게 홍보하실 일에 왜 그렇게 증인 출석은 못하게 막으시고 경기도와 성남시는 자료를 전면 거부하는 겁니까? 비정상적인 지분구조 설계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보겠습니다. 사업계획서를 낸 당일 유동규 사장 대행 아래 임직원들이 절대평가심사위원으로 대거 투입됐습니다. 보통은 두 달도 더 걸리는 사업자 선정심사를 하루 만에 끝내는 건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다는 고백까지 나왔습니다.
당시 사업자 심사위원으로 들어간 변호사가 현재 유동규 당시 사장대행과 동업관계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천화동인의 임원으로 이재명 지사 측근의 전 보좌관이 밝혀졌고 이재명 지사의 선거법 무죄 취지 의견을 내린 대법관이 이후 천화동인 고문으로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묻습니다. 기가 막힌 이 투기판의 수천억 특혜는 누가 먹었습니까? 독식한 일곱 명 뒤에 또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 대장동은 진영의 논리가 아닌 정의와 공정의 논리입니다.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대다수의 국민이 수천억 돈잔치에 절망하고 주주는 어디론가 사라진 채 공공의 이익을 가로챈 부당한 사익, 그 침묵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단군 이래 초유인 비리 의혹을 청산하는데 여러분, 여야가 있을 수 없습니다. 국회가 함께 나서주셔야 합니다. 선배 동료 여러분, 저희는 곽상도 의원 아드님의 오십억 퇴직금은 계속 물어가겠습니다. 민주당 동료 의원님들은 이재명 지사님께 끝까지 물어주십시오. 아무리 조연 배우가 나온들 이 계약을 설계했다는 인허가권자는 이재명 지사입니다. 그리고 실무자라던 한 번 인터뷰 후에 연락이 다시 두절된 유동규 전 본부장에게도 물어주십시오. 대장동의 몸통이 누구인지 국민들은 묻습니다. 특검으로 가려내야 합니다. 신용으로 하는 수사가 아닌 특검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과연 국민의힘 게이트인지 이재명 시장 시절 게이트인지 당당히 응해달라고 이재명 지사님께 제안합니다. 공공의 이익은 공공에 환원돼야 합니다. 무늬만 공영인 대장동에서 그리고 터전을 등져야 했던 원주민들을 위해서 저는 이재명 방지법을 발의하겠습니다. 민간 결합개발 때 민간 투자자가 가져가는 이익의 상한을 두고 국민께 돌아가야 할 권리가 부당하게 박탈되는 일이 없도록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영주차장 하나 없고 송전탑 지중화 하나 해결되지 않은 대장동 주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공공으로 받아야 할 이익이 부당하게 박탈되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성남의 뜰과 화천대유에 전합니다. 수사에 적극 협조하십시오. 그리고 주민들에 대한 이익 환원을 지금부터라도 공론화해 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